삼 번 출구 도착. 역시 연남동은 사람이 많군요. 그리고 날씨가 일단 너무 따뜻해요. 오늘 거의 봄 이상으로 따뜻한 것 같고, 아니 지하철에서 에어컨을 틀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구나, 겨울이 끝났구나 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로준이를 기다려야 되는데 로준이가 아, 조금은 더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오늘 일찍 도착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릴 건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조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네, 구경하려고 합니다. 오늘 점심은 로준이가 예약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 메뉴가 뭔지 몰라요. 뭐 먹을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기다렸다가 이따가 한번 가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연남동 한번 봐주세요. 저 멀리서 걸어오는 로준이. <laughs> 여기 벚꽃도 피었고 연남동에서 <laughs> 안녕. 응응. <laughs> 반가워요.
안녕.
안녕.
이게 며칠 만에,
거의 정식적으로는 한 일주일 넘게, 한 십 일 넘게 어, 만나는 거지.
네, 십 일 만에.
제- 사실 제가 로나 코코를 걸려가지고 로나 코코. 그래서 데이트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바지 청바지로 맞췄습니다.
네. 연,
오다가 여기 상처 났어. 헉? 뭐야? 버스에서 <laughs> 창문 잘못 열다가 긁혔어.
해 있어?
긁혔어요.
어,
아, 바로 여기야?
뭐야?
아, 지도를 못 보고 있다. 약간 그 머리야. 박보검 그, 그 마지막 드라마, 군대 가기 전에 찍은 드라마 머리 해봤어.
어, 그게 뭐지? 그, 아는데, 이름?
청춘시대인가?
아, 청춘시대.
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아, 뭔지 알아.
응.
청춘시대.
나 그런 느낌의 머리야. 근데 머리, 머리만. <laughs> 얼굴은 이제
사실, 송이 박보검 팬이라서.
보검씨 잘생겼지. 아, 니어리스트 연남.
그래서 뭐 먹으면 될까요?
저희는 이 인 세트 먹을 거고,
금액 가림 없이. 이것만 할인되기 전 금액으로만. 그리고
그리고 어, 파스타는 종류를 고를 수 있는데 이게 가장 시그니처래요.
별표 쳐진 게 로준스는 뭐가 더 먹고 싶어?
네. 이거 먹을까요? 신선한 조개로 만든 파스타.
아 근데 비싼 걸 시켜.
네.
<laughs>
아,
대박.
근데 이게 시그니처라니까.
시그니처여도 같은 가격이면 이제 비싼 걸 시키는 게 낫겠다.
음, 아, 그러면 네, 수성이 먹고 싶은 거.
미안해. 바다 파스타로 가자.
그, 그쵸, 이게 낫죠.
아, 그게 나을 것 같아. 갑자기 <coughs> 깜짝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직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할까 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 면접 화이팅 하면서 부담이 더 생기는 <laughs> 화이팅.
면접 화이팅.
그래서 이게 면역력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로나코 걸리고 나서 면역력을 잘 챙기라고.
사실, 사실 그게 커요.
어. 첫 번째 메뉴 베이컨 말랭이면. 이렇게 빨래집게로 걸어놔서 이따가 자기 접시 덜어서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하나씩 나오니까 싸우지 않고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다행이야.
알겠어. 일단 이것만 찍고. 다음으로 나온 건 바다 파스타. 루꼴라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요.
베이컨이 이런 거구나.
이게 자본주의 맛인가?
어떻게 먹어야 되나? 아니, 아까 이, 이런 게 약간 힘, 힘들더라고요.
준비해드릴게요.
네.
스테이크는 저희 소스 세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트러플 딥이랑 whole grain 머스타드, 와사비 있는데 집에 와서 찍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동영상 그래서 찍어준 느끼한 걸 확 잡아줘.
와사비 생각보다 어울리는 음식 많, 많지 않아요, 진짜? 다 먹어봐야지.
오늘 갈 카페는 매일 카페 버스 정류장처럼 해놨어요. 인테리어를. 그래서 갔는데 손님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아이고, 넘어질 뻔. 어디 앉을까? 여기 안에 아예 그게 낫겠다. 음. 거기 귀염하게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 저희가 오늘 커플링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금속공예 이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너무 좋다. 저희만 하는 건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네.
뭐, 뭐 해보신다고 하셨죠?
저희 반지, 네.
반지?
우정링.
우정링으로
네.
네네.
디자인 대충 생각하신 것도 있으세요?
어, 아,
약간 그
응.
너 사진, 아.
사진이나 응. 응. 디자인은 안 돼요.
아, 아, 아.
뭔가 이선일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너무 껴도 안 좋으니까.
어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잘 안 빠지겠어?
이게 잘 빠지려나?
아, 십구 정도 될 것 같은데. 음, 십구?
십구.
아, 십구, 십구가 딱 좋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다 있구나.
우와, 너무 귀엽다. 거의 다 잘린 것 같아.
아, 그래?
됐다.
잘렸다.
다 잘라고 나온 것 같아.
예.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할 수 있으니 이 면을 다듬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치?
아니, 내 성격 알잖아. 아, 근데 내 성격은 대충 해도 괜찮다는 그런 느낌이라 이런 거 어려워.
와, 신기하다.
음, 빨개지죠?
네.
네.
어.
음,
이걸 담금질이라는 건가?
음, 됐습니다.
잠깐만, 아, 이걸 확 넣었던, 이렇게 넣었던데, 그치?
네.
아, 너, 아 너무 넣었다. 이렇게 하고 어떻게 어떻게.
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서로 답답해하는 중. <laughs> 해봐라 해봐라.
조금. 네.
어렵죠?
네.
음, 예.
그래 잘한 것 같아.
정도면은 잘하신 것 같은데요.
마법의 손. 음.
음, 됐습니다.
아, 네.
음. 자, 이제는 붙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아, 이 상태에서 불을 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어, 됐다. 오. 이게 바로 안 녹네.
약간 뜸질 느낌.
음, 됐습니다.
네. 이것도 니. 야, 너 방에, 아, 방에다 찍을 거야. 오케이. 화끈하네, 성격. 화끈했네.
음,
선생님, 여기 휴무 있어요?
음.
어, 뜨거워진다.
아, 그래? 응. 일단 나도 이제 바로 만들게.
네.
한강 도착. 저희가 특별 게스트 손님을 모셔왔어요. 얼굴은 안 나오는 걸로 하고 다른 커플 같이 만났습니다. 인사해줘요. <laughs> 목소리 안 나오게 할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오늘은 더블 데이트로 해가지고 놀려고 해요. 그럼 이따 음식을 시킬 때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해요. 근데 한강 너무 날씨 좋으니까 밖에 좀 보여줄까? 상추까지. 저희랑 같이 먹는 커플은 백오십 일 연애 중입니다. <laughs> 말수가 없어지는. 어색해. 근데 이게 단점이 약간 어색해져. 키는 순간 뭔가 대화가 약간 어색해지고
잊어야 돼.
맞아, 잊어야 돼.
잊어야 돼.
아, 난 뭐가 우리 건 줄 알겠어.
나 우리 동분 줄 알아.
아, 연우 잘 나겠다. 잘 나는 연두도 있어 저기.
아니, 잘 나는 연인데 잘 못 나는 사람.
아, 제일 처-, 처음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연날리는.
뛰어야 돼.
응. 뛰면서 막 해야 되는.
뭘 모르.